안녕하세요. 에라잉의 에디입니다. 지난번 헷갈리는 영어 표현에서는 delay와 postpone의 차이점과 예문 알아봤었습니다. 아직 안 보셨다면 이번 영상 끝나고 확인해 주시고 앞으로의 영상들을 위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헷갈리는 영어표현은 between과 among입니다. 이 두 표현은 비교하는 상황에서 기본적으로 무엇 무엇 사이에서, 무엇 무엇 중에서 라는 뜻으로 쓰여서 두 가지 이상의 대상을 비교할 수 있게 하는데 실제로 문장 속에 넣을 때는 혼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표현의 차이를 확실히 알아보고 예문으로 적용시킬 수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이 두 표현의 일차적인 차이점은 정말 간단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비교하는 대상이 두 개면 between, 세 개 이상이면 among이죠. 쉽죠? 하지만 이렇게만 구분하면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좀 더 확실히 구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between도 세 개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among과 혼동이 시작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혼돈의 위기에서도 이 둘을 구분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같은 세 개를 대상으로 한다고 해도 그 세 개의 이름이 개별적으로 하나하나 나열되면 between, 그냥 그룹의 형태로 표현되면 among을 쓰면 됩니다. 그리고 among은 무조건 세 개 이상을 대상으로 할 때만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름이 적힌 리스트를 보면서 잭이랑 에디랑 신디 중에 누구와 같이 일하고 싶으세요? 라고 한다면 이때는 어떤 표현을 써야 할까요? 네, 세 명을 대상으로 하지만 이름을 확실하게 개별적으로 나열했기 때문에 between입니다. 영어로는 Who would you like to work with between Jack, Eddie and Cindy? 이렇게 말이죠. 그럼 리스트에 Jack, Eddie, Cindy가 있지만 말로는 그들 중에 누구와 같이 일하고 싶으세요? 라고 하면 어떤 표현을 쓸까요? 네, among입니다. 세 명이고 그들이라는 목적격 대명사의 그룹으로 묶어놨기 때문입니다. 영어로는 Who would you like to work with among them? 이 정도면 이 둘의 차이가 명확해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문으로 좀 더 연습하지 않으면 며칠이 지나지 않아 머릿속에서 사라질 거니까 몇 분만 더 투자해서 예문으로 좀 더 확실히 익숙해져 보세요. 네 가지 예문을 해볼 건데 일단은 이 두 표현 중 어떤 걸 써야 하는지 꼭 생각해 봐 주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First class와 business class의 주된 차이점이 뭔가요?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What's the main difference between first class and business class? 이건 두 개니까 생각할 것도 없이 between이죠. 그럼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네. What's the main difference between first class and business class? 그녀는 하버드, 캠브리지, 스탠포드 대학 중에서 선택했어야 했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She had to choose between Harvard, Cambridge and Stanford. 여기서는 세 개가 대상이지만 그룹을 짓지 않고 개별적인 대학으로 나열했기 때문에 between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She had to choose between Harvard, Cambridge and Stanford. 당신은 그 사람들 중 단 한 명만 선택해야 합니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You have to choose only one person among those people. 그 사람들이니까 3명 이상이고 그 사람들을 한 명씩 특정하지 않고 그룹으로 묶었기에 among을 씁니다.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You have to choose only one person among those people. 제니퍼는 그 청중들 중 가장 똑똑한 사람이다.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 네. Jennifer is the smartest person among the audience. 수십 명이 있을 청중을 하나로 묶어서 표현했기에 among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네. Jennifer is the smartest person among the audience. 네. 예문으로 직접 해보니까 좀 더 그 차이가 느껴지시죠? 예문 연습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실 between과 among은 오늘처럼 비교를 위해 사용한 경우 말고도 전치사로서 보다 넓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치사 제대로 알기 카테고리에서 다룰 예정이니까 각각의 표현이 어떻게 활약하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헷갈리는 영어도 기대해 주시고 이상 에라잉의 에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